이게 첫 박을 치고 얘가 빠질 때 얘가 왜 너만 쉬어 나도 쉬고 싶다고 여기서 멈칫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다시 들어올 때 야, 나 혼자 뛰고 있는데 너 왜 들어와 하고서 얘가 발이 딱 걸리는 거야. 그래서 그걸 자연스럽게 넘어다니는 거를 이제 훈련을 하는 게 이제 3개월이에요. 지금 여기 말고 다른 데서 가르치는 데는 거의 99%가 이걸 먼저 가르쳐요. 이쪽 진가락의 변화를 먼저 가르쳐요. 그러니까 말하고 얘가 맞질 않아. 근데 실질적으로는 나도 경을 읽어보면은 얘를 너무 현란하게 박자를 하면은 휠이 싹 없어져요. 휠이 안 들어가. 그러니까 차라리 나도 진짜 쫙 이렇게 몰입해서 뭐 좀 공수를 받는다든지 조상이 내가 딱 실려서 좀 하는 느낌을 갖고 싶을 때는 이 징박을 많이 안 넣어. 그냥 오히려 이렇게 한단 말이야. 바뀌었어. 선망조 후망조 선망부모 후망부모 후대종친형제백세. 이게 낫잖아. 괜찮죠? 그냥 이쪽을 그냥 생기복도 따따따따만 해도 이 목청이 되면은 이쪽을 굳이 배울 필요 없어. 목청이 돼도 이쪽을 넣는 게 여러분들 더 멋진 것 같으죠? 실제로 좀 들어봐. 더 안 멋져? 선망조사 후망조 선망부모 후망부모 후대종친형. 느낌이 좀 깨졌다 들어갔다 하는 거지. 이걸 넣었다 뺐다 하면은. 나도 그래서 사실은 젊어서는 넣었다 뺐다 좀 잘난 척 좀 하고 싶으니까. 예, 또 이게 넣었다 뺐다 이 징박이 이 변화는 이것도 역시 또 대한민국에 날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여기 있는 악보 나중에 여러분들 보면 알잖아. 한번 보여줄까? 심심한데? 귀라도 한번 호강하게?
뭐 얼마든지 뭐 양손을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해봐야 리듬이 깨져. 리듬이 휠이 깨져. 휠이. 차라리 그래서 여자들은 이 징박의 현란한 변화를 배우지 말고 그냥 오히려 목청을 더 배워라. 목청 호흡법하고 목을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훈련할 수 있는 거, 집에 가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항상 무릎을 지금처럼 양반다리를 한 상태에서, 양반 상태라는 상태에서도 가급적이면 지금처럼 이렇게 꼬이지 마세요. 습관이 들면은 다리가 아까도 저려. 꼬지 말고 풀어서 연습을 해야 돼. 풀어서 항상 풀어서 앉는 습관. 특히 여자들은 굿당에 나가면 한복을 입으니까 이게 발을 풀어 앉아도 흉하지 않다고. 이 치마 속에 가려져 있으니까. 그래서 발을 꼬지 말고 풀어 앉는 상태에서 항상 무릎 장단을 칠 때 요 손끝으로 치지 말고 손바닥으로 쳐야 돼. 손바닥으로 이렇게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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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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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그때 이제 자기 언어 습관에 따라서, 언어 습관들에 따라서 대부분 여자들은 이 습관이 밴 게, 우리 특히 여기 성이 뭐지? 박 애기 소리 목소리 아니면은 여성스러운 말투 이렇게 선생님 <laughs> 웃을 때도 이 말투가 평상시 배어있기 때문에 언어 구조가, 그래서 여자들은 거의 90% 이상 전부 다 나무젓가락 하나 물어야 돼요. 특히 나무젓가락 물어야 돼. 나무젓가락을 물은 상태에서 행기복, 아니면 남자들은 나무젓가락 물지 말고 더 좋은 거는 남자들은 여자들보다 훨씬 더 성량이 풍부하고 목을 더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남자들은 아예 입을 최고 내가 최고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리고, 그렇다고 너무 찢어지게 벌리지 말고 입을 진짜 딱 벌리고 이빨하고 입술을 부딪히지 않는 연습을 해야 돼. 이제 복화술이라고 그래요. 항상행아 항지제야 이럴려와 성신영 대성거와 서영녀와 대헐리와 옥신로와. 그러니까 여자들의 이걸 무는 거는 한 반 정도 줄이는 연습이고, 이걸 완전히 벌려서 이빨하고 입술하고 안 부딪히는 거는 더 고도의 고난도 훈련이에요. 입을 완전히 벌리고 입술하고 이빨을 닿지 않은 상태에서 발음을 할 줄 알아야 돼. 항살행아 항지제야 이럴려아 성신여 재성거아 사명여아 대흘리야 옥신도 생기역덕 생기복덕. 근데 처음에는 이게 문서가 들어가면은 책을 또 봐야 되고 다 못 외우니까 가급적이면 생기복덕으로 연습을 해야 돼. 생기복덕. 그 다음에 생기복덕도 빠른 박 말고 지금처럼 조금 느린 박. 잠깐 느린 거거든. 여기서 더 늦은 것도 상관없어요. 근데 더 늦은 걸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박을 들쑥날쑥 할 수 있으니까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하면 박이 좀 불안해질 수가 있어요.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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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그 다음에는 그걸 할 때 발음 연습을 같이 하고 싶으면은 항상 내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이 앞에 촛불을 끌려고 든다는 마음으로 생기복덕 생기혹 생기혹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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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그럼 숨을 들어가실 때 확실히 숨이 확실히 많이 들어가는 걸 느껴져요. <coughs> 더군다나 이번에는 2월 1일까지 수업이 없고 2월 2일날 일요일날 2월 3일날 월요일날 이렇게 두 번 오전 10시 반에 할 거예요. 그때면 4일 동안 수업이 없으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생기복덕만 하고 책도 쓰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책을 좀 많이 써보고 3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졸업할 동안 10번만 쓰면은 내가 왜 쓰라고 했는지 알아요. 조상경 한 권, 기본축원 한 권, 두 권을 3개월 동안 10번만 쓰겠다는 각오로. 그럼 나눠보면은 며칠에 한 권씩 써야 돼? 근데 10번커녕 3개월 졸업할 때까지 한 권씩이라도 제대로 쓰는 사람 내가 별로 못 봤어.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을 쓰면은 내 강의를 봐도 훨씬 더 내 걸로 습득이 잘 되고, 그 다음에는 그때쯤 되면은 외우지 말라고 해도 최소 50%, 많게는 70%. 아무리 머리가 안 좋은 사람도 아니면 내가 외우는 게 떨어져도 30%는 외워져 있어. 그럼 내가 어느 때 어느 걸 쓰는지 넘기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대목을 잊어버려도 찾아가기가 좋고. 그래서 경을 배우시는 분들은, 고장을 배우시는 분들, 그 다음에 많이 쓰면 쓸수록 여러분들 요거를 무슨 내용이니까 언제쯤 써야 되겠다는 여러분들 스스로 정립을 할 수가 있어. 뭐 천인가교, 천상의 북소리, 뭐 고사 치성집 이런 데 보면은 차고 살 때는 뭔 읽어라, 뭐 산소 타려는 뭔 읽어라, 뭐 가게 영업할 때는 뭐 이사 가면 뭐 읽어라, 다 이렇게 돼 있죠. 다 쓸데없는 소리야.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해보니까 나도 처음에 그게 의문이었어요. 집을 팔 때는 굿을 해, 어떻게 살 때는 어떻게, 애인을 붙일 때는 어떻게, 뛸 때는 어떻게, 저 옆집 전현을 죽일 때는 어떻게, 응? 어떻게 다 해, 그거를. 해보니까 다 똑같아. 근데 그 틀린 게 뭐냐면은 그 굿을 할 때 그 해결해주는 조상이 좀 틀리더라고. 어느 때는 그 주된 양반은 똑같아. 근데 부수적인 양반들이 좀 틀리더라고. 그거지 경문이 틀린 게 아니더라고, 해보니까. 그리고 요런 거는 요게 요.